논문 중복 게재 시 윤리 위반은 어떤 처벌을 받나요? 논문 중복 게재는 학술 윤리를 위반하는 심각한 사안으로 이를 위반한 연구자는 학술지에서 논문을 철회하거나 정지시킬 수 있으며 학계에서의 신뢰도 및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습니다. 중복 게재가 의도적인 경우에는 학술지 편집위원회와 학술단체에서 징계 절차를 진행할 수 있으며 연구기관에서도 내부 규정을 위반한 연구자에 대해 징계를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자의 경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향후 연구자로서의 신뢰성을 잃을 위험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윤리적 위반을 막기 위해서는 논문 제출 시 반드시 원고의 출처를 명확히 하고 이전에 발표한 연구와의 중복 여부를 신중히 검토해야 합니다. 법적 대응이 필요한 경우에는 법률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사건에서는 윤리 규정의 철저한 준수와 함께 만약의 상황에 대비한 전문적인 법률적 조력이 필수적입니다.